오늘은 어떤 새로운 일이 생길지 기대하는 마음에 출근이 즐겁습니다. 저는 어릴 때부터 음악을 좋아했고 매일 라디오를 끼고 살았었죠.
매일 아침 오늘은 뭘 듣지 생각하며 설레는 마음으로 출근합니다.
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습관적으로 음악을 들어요, 그냥.
이십오 년 넘게 한 장 한 장 엘피판을 모으는 일이 제겐 정말 즐거웠습니다. 다시 태어나도 이곳에서 음악 들으면서 일하고 있지 않을까요? <laughs>
다시 태어나도 아마 이 길을 가고 있을 것 같습니다. 창업은 즐깁니다.
창업은 즐김이다. 스타트업 파이팅!
스타트업 파이팅!